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선생님들. 어, 칠십, 칠십칠 페이지 할 거죠? 칠십칠 페이지 오른쪽 할 거래요. 자, 칠십칠 페이지 오른쪽 많이 왔습니다. 자, 화이팅 합시다. 어, 칠십칠 페이지 오른쪽을 보니까 개념이 연립 이 차 부등식인데요. 개념 가르칠 거 없어서 어, 바로 문제 풀게요. 어, 뭐 연립이란 말은 이제 알 거고, 어, 두 개 이상을 이제 나란히 세워놓은 거니까, 어, 두 개 이상의 부등식을 나란히 세워놓는데, 그 하나의 부등식, 그, 그, 그 부등식 중에서 최고차의 계수가 이 차인 부등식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뭐 이거 뭐 이건 뭐 알 거고, 연립이란 말도 알 거고, 부등식도 알 거고, 이 차란 말도 알 거고, 그러니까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 연립 이 차 부등식을 푸는 건, 어, 여러분들한테 일반적으로 부등식 두 개 주어지겠죠. 그 부등식을 두 개 줬을 때 야이의 해를 구하고 야이의 해를 구하고 공통인 해를 구하는 거니까 뭐 개념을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되겠죠. <clears throat> 바로 풀도록 합시다. 십 번 볼게요. 자, 십 번. 십 번 봅시다. 연립부등식이 주어졌는데 첫 번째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은 영보다 작다라는 어, 이 차 부등식이 주어져 있고, 두 번째 이 차 부등식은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엑스 어, 플러스 a가 영보다 작다는, 뭐 구가 이렇게 하니까 a가 영보다 작다는 어, 부등식이 주어졌는데, 야이를 만족시키는 정수 x가 오직 한 개뿐이다. 어, 야이를, 이 연립 이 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가 오직 한 개다. 그랬을 때 a 값의 범위는, a 값의 범위는 이렇게 주어졌네요. 이거 뭐 풀어야죠. 뭐 방법이 없으니까 풀어야 할 것 같은데, 일단은 야이를 풀겠습니다. 기역이라고 풀면 x, x, 이, 삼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어, x가 마이너스 이하고 삼 사이네요. 기역을 풀었더니 어, 기역은 뭐 모르는 것도 없고 야이를 가장 먼저 풀어야죠. 그래야 이제 머리가 이제 순차적으로 정리가 될 거니까 이렇게 되겠네. 얘가 기역입니다. 그런데 지금 중요한 게 어, 야이인데 어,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제 될 건데, 어, A를 분류해 주란 얘기네. 왜 그러냐면 지금 야이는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다는 건데, 어, a하고 일, 이, 이 a하고 일하고 대소관계를 알아야만이 어, 부등식을 정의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a가 일보다 클 때, A가 일일 때, A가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분류해달라는 얘기네. 그래서 정수 x가 오직 한 개인 예, 나오는 부분을 찾으라는 얘기네. 그럼 y는 일단 볼 필요 없네. y는 왜 볼 필요 없냐면 a가 일이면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영보다 작다는 얘기니까 이런 해는 없죠. 실수의 제곱이 이런 해는 없으니까 없으니까 어, 이 니은을 만족시키는 해가 없으니까 공통해도 없겠네. 그래서 a가 일인 경우는 절대 안 될 거고, a가 일보다 크다고 하면 x가 일하고 a 요 범위가 나올 텐데, 그러면 저 니은을 그려보면 음, a가 일보다 크다고 했을 때 그려보면 일보다 크고 이제 a가 어디까지 가야 되나? 정수 x가 오직 한 개니까 아 오케이, 여기 이만 들어가 있으면 되네. 그러면 a는 이보다, 잠깐만요, a가 이렇게 있는 거니까 어, x가 일보다 크고 a보다 작은 거니까 a는 이보다만 오른쪽에 있으면 되네. 요렇게 있든 요렇게 있든 뭐 요런 식으로 해서 요렇게 있든 뭐 a가 이보다 크기만 하면 되네. a가 이보다 크기만 하면 되네. 이하고 같으면 안 되네. 그럼 정수가 없어져 버리는 거니까 음, a가 이보다 크기만 하면 되네. 그럼 a는 a가 이보다 크기만 하면 어, 무조건 이제 어, 정수 x가 한 개 있네. 근데 전제 조건이 아니니까 y도 만족하고 y도 만족하는 건 y니까 어, 오케이, a가 이보다 크다. 여기 하나 답이 나왔네. 자, 그럼 답을 찾아봅시다. 그러면 답은 삼 번, 사 번, 오 번 중에 하나네. 자, 그러면 이제 요 밑에 거를 풀어볼까요? a가 일보다 작을 때. 아, 이것도 또 왜 지웠나? 내가 또 이거를 왜 지워서 이렇게 하고 있나? 이렇게. 음흠. 이런 것도 이런 식으로 이제 적어줘가지고 이렇게 딱 예쁘게 하는 게 좋아요. 뭐 크지 크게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자, 그러면 이제 a가 일보다 작다고 하면 요런 형태잖아요. 요런 형태. 그러면 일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요런 형태인데, 그러면 정수 x가 한 개 있어야 될 거니까 영이 여기 들어가야 되겠네. 그러면 요렇게 이제 a가 갈 수 있는데, 일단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되겠네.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겠네. 아, 아니구나. 마이너스 일이 아니고 어, 영이 들어가야 되니까 영보다 작아야겠네. 일단 영보다 작아야겠네. 같으면 안 되네. 같으면 이제 정수 하나가 없어, 하나도 없어 버리니까. 그런데 이게 영보다 작았다고 될 문제가 아니죠. 또 여기 제약 조건이 있겠네. 이걸 좀 크게 그려줘야겠다. 이거 크게 안 그리면 어, 실수할 수가 있겠네. 음. 있고.
색깔도 다르게 해야겠다. 음. 요렇게 이제 어, 일보다 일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일은 한 요 정도 적어주면 일. 아이고, 아이고. 잘하려고 하니까 더 이상해지네. 요렇게 이렇게 될 거고, 이제 영이 여기 들어가야 될 거니까 A가 이런 식으로 해서 요렇게 있어야 될 건데, 근데 A가 여기 정수 하나만 들어갈 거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을 적어놓고 A가 마이너스 일보다는 커야겠네. 그래야 이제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어, 아, 근데 같아도 되겠네. 같아도. 왜냐면 색칠이 안 돼 있는 거니까. 어, 이런 거 볼 때 좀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안 되는 경우로 생각하면 돼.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여기가 삼이 있는데 A가 만약 이제 여기 이제 요렇게 해서 일이잖아요. 요렇게 해버렸는데 A가 여기 지금 이렇게 A가 있을 거잖아요. 근데 여기가 만약에 여기 마이너스 일 해버리고 만약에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버리면 큰일 나. 마이너스 일도 있고 어, 영도 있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해주면 되고, 연습이에요, 연습. 이거는 자, 본인이 연습하지 않으면 방법이 없어. 본인이 딱 바-, 연습하려면 시각을 좀 넓혀줘야 돼. 그러면 요런 이제 범위가 나오겠네. 그러면 답은 몇 번? 어, 사 번 되겠다. 사 번. 이런 부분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한 번만 더 해드리면, 정수 x가 하나가 있다는 거니까 스스로 이동해보라는 얘기야. 스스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보고, 여기가 삼이고 마이너스 이였잖아. 그러면 일단 일보다 작을 거잖아. 일보다 작고 이렇게 갈 거라고. 근데 정수 x가 하나만 있어야 될 거니까 영만 있어야겠지, 영만. 근데 이렇게 계속 가버리면 문제가 생기니까 이제 태클을 걸어줘야 될 거 아니야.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물어보는 거지. 근데 이제 정수가 두 개 들어가는 부분을 잡아줘. 요렇게. 그러면 요렇게 되면 안 되잖아. 요렇게 되면 정수가 두 개 들어가 버릴 거니까 이런 게 아니고 어떤 형태다? 이런 형태라고 생각해 두는 거야. 이렇게 A가 이런 형태라고. 그래야 이, 이 영만 들어갈 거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 두 개, 이 한 개가 들어갈 거잖아. 그런 다음 생각하는 건 뭐야? A하고 A 같아도 되냐 안 되냐 이거지. 색칠이 안 돼 있으니까 A가 마이너스 일이더라도 이제, 어, 마이너스 일이 포함되는 게 아니니까 A는 이제 마이너스 일이 돼도 상관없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영보다 작고 마이너스 일보다 크나 같다. 그러니까 정수 X가 오직 한 개다 하면 이제 안에 정수 X 한 개만 집어넣고 이동시켜봐. 정수 X가 오직 한 개다 하면 정, 어, X를 하나 집어넣고 스스로 해보면 돼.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답은 사 번 되겠다. 선생님이 이 부분은, 어, 오프라인 수업 때 한번, 어, 차근차근 천천히 한번 잡아줄게. 자, 계속 가봅시다. 십일 번 가볼게. 십일 번.
두 개 남았다. 십일 번. 야, 그러면 두 개 문제만 더 풀어도 이제 칠십칠 페이지는 하면, 야, 그래도 많이 했네. 자연수 A에 대하여 또 보면 자연수 A에 대해 십일 번, 어, 자연수 A에 대하여 이렇게 주어졌는데, A에 대하여 자연수 A에 대해서 지금 부등식이 주어져 있는데, 어, 부등식을 좀 보기 좋게 바꾸면서 풀게. x 마이너스 a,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일단 이렇게 풀게. 어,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x 플러스 a. 왜냐면 전부 다 미지수 이제 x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보는 게 편하잖아. x 마이너스 a, x제곱 마이너스 a제곱, x 플러스 a를 어, 만족시키는 야이를 풀었더니, 음, 야이를 풀었더니 답이 나왔는데, 이렇게 지금 답이 나왔대. 야이 또는 여기 부등호가 없네. 이렇게. 아, 등호가 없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다. 음, 요렇게 풀고 요렇게 했는데, 어, b 플러스 일을 구하라. b, 아, a하고 b를 구하라는 얘기네. 그러니까 이거 풀 건데, 야이를 보고, 어, 형태를, 야, 답이 나온 걸 보고, 야이디 값을 추론하라는 얘기네. 답을 통해서. 음, 그래서 한쪽에 색칠과, 어, 잠깐만. 음, 요쪽에는 등호가 안 들어갔고, 요쪽에는 지금 등호도 여기도 안 들어갔네. 어, 등호 들어간 부분하고 안 들어간 부분을 보라는 얘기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등호가 들어간 부분은, 야이하고 이 등호 들어간 부분은 이쪽에서 나왔을 거고, 등호가 안 들어간 부분은 이쪽에서 나왔을 거란 얘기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일단 야이를 풀 때, 어, 좀 예쁘게 풀어야겠다. 어떻게 풀냐면, 다 좌변으로 이동해서 이항해서 풀자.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러면, 음, 다 일로 올까? x제곱 마이너스 x 음, 플러스 a 마이너스 a제곱 되나? 요거 다 일로, 일로, 일로 와버렸어. 그러면 플러스 x 플러스 a 될 거니까. 아, 마이너스 x 플러스 a 될 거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야이를 이제 풀 건데, 인수분해가 되네. 안 되나? 어허, x제곱 마이너스 x 어, 플러스 a 마이너스 a제곱이 영보다 큰데 x, x, a, a로 묶으면 어떻게 되나? a로 묶어야겠다. 일단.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a, a A 일 마이너스 A잖아. 이렇게 일 마이너스 A는 이렇게 되나? X제곱 마이너스 X 어, A로 묶으면 이렇게 되네. 그러면 X, X, A, 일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어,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되겠다. 걸로 해서 그래야 A, 아, 잠깐만, 이렇게 될 거니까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겠네. 아, 잠깐만. 아, 이거 좀 이상하다. 두 개 곱했는데 잠깐만. 음흠. 십일 번 볼게. 어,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a 인데 a, x 자, 수학적 원칙 뭔가 꺼림칙할 때는 앞에 과정으로 가서 한번 가보자. 어, 문제 없고. 오케이. 문제 없는데 A로 묶어줬는데 문제 없고. 인수분해가 선생님이 마이너스 x 나와야 될 거니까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야 돼. 아, 마마로 하면 되는구나. Sorry sorry sorry. 미쳤나봐. 이렇게 하면 되겠다. 괄호 쳐주고, 어, 괄호 쳐주고 하게 되면 어, 이게 두 개 더한 게 없어지고, 어, 마이너스 에이엑스, 이건 플러스 에이엑스 될 거니까 없어지고 마이너스 되네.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야이를 좀 예쁘게 바꿔줬어야겠네. 네, 일단 이렇게. 자, x 마이너스 a, 어, 이렇게 할게. X 어, 플러스 a 마이너스 이렇게 할까? 플러스 a 마이너스 일은 이렇게, 어, 이렇게 바꿔줘야겠다. 영보다 크다구나. 이렇게 일단 바꿔주자. 이렇게 바꿔주는 게 어, 조금 어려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 오케이. 그러고 그러면 야이도 그런 식으로 바꿔줘야겠네. 예쁘게. 예쁘게 바꿔주라네. 예쁘게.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어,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가 이렇게 되잖아. 괜찮나? 오케이. 그러면 이것도 x제곱 마이너스 x인데 이걸 마이너스 a로 묶을까? 마이너스 a 묶으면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나? 이런 식으로 되나? 어허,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니까. 그러면 xx 이렇게 되나? 어, 그리고 a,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나? 그런데 마이너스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 이렇게 되나? 오케이. 그러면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에이엑스 없어질 거고 마이너스, 오케이, 이렇게 되네. 그러면 이것도 예쁘게 x 플러스 a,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 이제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풀어야 되겠네.
아, 예쁘게 적자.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다. 요걸 풀 건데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출제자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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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녀석이야. 왜 좋은 녀석이냐면 y를 영으로 만드는 게 마이너스 a고 y를 영으로 만드는 게 어, a 플러스 일이잖아. a 플러스 일. 그러니까 출제자는 자기가 어, 일단 y가 큰 거 아니야. y가 큰 거. 그러면 요런 거잖아. 요런 거. 요렇게 돼서 y가 마이너스 a, 그러니까 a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요렇게. 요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뭘 풀든 이 등호 있는 부분에서 어, y가 지금 등호를 담당하고 있는 녀석이라는 얘기야. 그지? 일단 잠깐만. 요것도 이제 아 이게 재밌는 게 다 이 여기서 나오는 해들, 방정식으로 봤을 때 해들 있잖아. 해. 경계, 부등식 봤을 때 이, 이 경계들, 이 해의 범위를 결정하는 경계들이 전부 다 이제 문자로 주어져 있지만 이제 누가 큰지 대소관계를 알 수 있게 저, 출제되어 있네. 그러면 여기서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i보다 클 거 아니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여기 있을 거 아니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 여기 있을 거고, 그리고 a a는 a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일과 a 중에서 i하고 i가 누가 크냐 이거지. 당연히 어 우리가 이제 상식적으로 봤을 때 a가 크겠지. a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그게 어렵다면 두 개를 빼봐도 괜찮지. a 빼기 빼기 a 플러스 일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y는 이 에이 빼기 일이니까 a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y가 이제 영보다 크겠네. 그러니까 이제 앞에 게 크지. 그렇게 하지 않아도 자연수 아무거나 하나 집어넣어봐. 이 집어넣으면 어, a가 크다는 걸 알 수 있잖아. 그러면 y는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은 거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일보다는 작고 이렇게 되겠네. 큰 것보다는 크고 이렇게 되겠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 마이너스 a가 누구라는 걸 밝혀졌네. 오케이 오케이. y는 어, y 자체를 풀었을 때 어, 해의 범위를 나타내는 이 범, 부분이 a를 통해서 표현되잖아. 해의 범위를 나타내는 부분들이. 그런데 i의 대소관계가 다 우리가 딱 보면 알 수 있다 이거야. 그래서 i를 예측할 수 있다 이거네. 그럼 a는 삼이란 얘기네. a가 삼이면 여기가 이가 되겠지. 어? a가 삼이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는데? 책이 잘못됐네 이거. 그러면 책이 조금 그런데? 어, 여기가 마이너스 이 맞네. 아, 책에 여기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 있네. 마이너스 이. 어, 책이 돼 있네. 여기 마이너스 이, 여기가 삼이면 마이너스 이겠지. a가 삼 맞네. a가 삼이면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네. b는 삼 되겠네. 어, 이렇게. 그럼 에이 삼, 비 삼이네. 어, 뭘 구하라고 했나? 더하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육 되겠다. 여기 육 되겠네. 이런 식으로 풀 수 있겠다. 응.
자, 계속 갑시다. 십이 번 할게요. 십이 번. 아, 요거는 정말 이제 이런 것 같아요. 어, x의 범위가 어, 어, 문자로 주어지는데, x의 범위가 이제 문자로 주어지는데, 그 a와 관련한 문자로 주어지는데, 그 문자의 대소관계가 어, 전부 다 우리가 파악할 수 있게 줬어. 자연수 a라는 조건을 통해서. 십이 번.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직육면체가 있다. 가로의 길이는 엔 마이너스 일, 세로의 길이는 직육면체가 있는데, 어, 직육면체가 있대. 이렇게 직육면체가 있는데, 십이 번 직육면체가 있는데, 가로의 길이가 엔 마이너스 이, 엔 마이너스 이, n, 이 이렇게 돼 있네. 아하, 높이는이다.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엔 마이너스 일 길이니까 이보다 커야 될 거고, n은 이보다 크다는 얘기네. 근데 이제 겉넓이가 팔십팔보다 크다 했어. 겉넓이니까 어, 오케이. 이 해주고, 어, 엔 마이너스 이에다가 n 곱한 거, 그리고 n에다가 이 곱한 거, 이에다가 엔 마이너스 이 곱한 거, 이렇게 되겠지? 뭐 A, B, B, C, C, A 이렇게 비교하고 있는 거야. 자, 얘가 누구보다 크다? 팔십팔보다 크대. 이거만 풀면 되겠네. 그랬을 때 누구를 구해라? 자연수 n의 최소값, n의 이제 미니멈을 구하래. 어, 그러면 어, a를 풀자. 근데 이로 나눠버릴까? 이거 양수니까 뭐 사십사 이렇게 하게 되겠네. 그러면 a는 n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엔 될 거고, 플러스 이 엔 될 거고, 이 엔 마이너스 사가 사십사보다 크다는 얘기네. 없어질 거고, n의 제곱 플러스 이 엔 될 거고, 일로 오면 마이너스 사십팔은 영보다 크다는 얘기네. n, n, 아, 육, 팔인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n은 마이너스 팔보다 작거나 또는 n은 육보다 크다네. 근데 자연수 n이 최소값이니까 n은 칠 되겠네. n은 칠. 어, 맞았네. 칠. 예, 이렇게 어, 됐습니다. 자, 오늘 선생님 영상은 이제 일품 영상은 조정조정 올리겠고, 이번 주말에는 선생님이 바빠서 못 올릴 것 같, 못 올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칠십팔 쪽부터는 다음 주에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가 벌써 칠십칠 쪽이 끝났습니다. 자, 열심히 하신 제자님들 감사드리고요. 노력하는 제자님을 응원합니다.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